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라고 한다면은 뭐 이제 생거용인, 사후용인이라고 할 정도로 그만큼 살기 좋은 도시가 용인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용인시에, 용인시가 기흥구, 수지구, 처인구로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처인구의 면적이 삼분의 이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용인시 처인구 반도체 산업단지가 이 처인구에 들어서는데, 오늘 반도체 도시 이 처인구의 부동산 가치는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도가 나오네요. 여기가 바로 이백이십만 평이 개발되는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바로 여기 위에는 덕성산업단지, 용인 테크노밸리라고도 하죠. 그리고 그 이로 바로 반도체 배후 신도시라고 하는 육십구만 평에, 육십구만 평에 만 육천 세대가 들어서는 반도체 배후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동탄 부발선 철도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은 특히 알아두셔야 될 내용은 여기 가운데에 이 사십오 번 국도가 현재 자동차 전용 도로로서 사 차선으로 되어 있는데 팔 차선으로 연장이 되면서 확대가 되면서 예타가 면제가 되어 있다는 것과, 그리고 이 가운데에 경강선 철도 연장이 들어간다는 거, 그 정도 내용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글로벌 시장의 반도체 초격차 경쟁에 정부와 민간이 총력전을 펼치고요. 티에스엠씨라는 대만의 반도체 업체가 주요 생산 거점, 어, 그래서, 어, 주택가격의 이 점 육 배가 급등이 되고 광역교통망 대단지 브랜드 효과가 있어서 미래가치가 급상승할 것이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반도체 산업이 대한민국 수출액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어, 기간산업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국가별로 반도체 패권 경쟁에서 승기를 거머쥐기 위해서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국내도 반도체 산업의 투자 열기가 지속될 전망이라 용이, 그 전망이라서 용인을 비롯한 반도체 거점 도시의 가치를 선점하기 위한 수요자들의 경쟁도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자, 용인시 처인구에 이백이십만 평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그리고 원삼면에, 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그래서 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가운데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어, 좌청룡에는 삼성, 우청룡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것은 여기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이게 바로 사십오 번 국도고요. 예타가 면제되면서 이 가운데로 뚫고 나온 여기까지는 경강선 철도 연장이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삼백십팔 번 도로 하늘색으로 나와 있는 요것도 여러분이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자료에 따르면은 지난해 국내 반도체 수출은 사십사 퍼센트 증가한 천오백 달러 정도를 기록했는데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후 십사 개월 동안 연속 증가 흐름을 이어가면서 기존 최대 실적을 단숨에 넘어섰습니다. 국내 전체 수출액의 육천팔백억 달러의 이십 점 칠 퍼센트에 해당되는 것이 반도체 수출 산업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에이아이, 클라우드, 전기차 등 신산업이 더욱 성장하고 반도체 기술 고도화가 가속화됨에 따라서 한국 반도체 수출의 중요성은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그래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에이아이, 에이치비엠, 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는 지금, 어, 이월 달에 여기 그 착공이 들어가서 지금 본격적인 그러한 공사가 들어가는, 들어갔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가운데 국내 반도체 기업 투톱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용인의 글로벌 시장 선점을 위해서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하는 등 반도체 초격차 경쟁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단에 백이십조 원 투자를 예정하고 있으며 올해 이월에는 팹 일기를 착공을 했습니다. 자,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네 개의 팹과 그리고 여기 그 소부장이라고는 오십여 개의 소부장, 아파트, 이주자 택지, 근생, 상업용지. 그 중에서도 여기 일기 팹 공장이 이월 달서부터 착공을 해서 지금 엄청난 규모의 공사가 대역사를 이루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단은 삼성전자가 총 삼백육십조 원의 투자를 예고를 했고, 용인 플랫폼 시티도 얼마 전에 착공식을 진행했고, 이곳에 산업시설 용지를 조성해서 반도체 연구개발이라고 하는 알앤디 기업 등 첨단 산업을 집중 유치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연결하는 바로 여기 엘자형 반도체 벨트의 핵심 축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L자형 반도체 벨트는 경기 용인 플랫폼시티와 삼성전자의 기흥 캠퍼스, 세메스, 램리서치, 용인 테크노밸리, 그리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라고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경강선 연장 철도가 되겠고요. 국지도 오십칠 호선을 연결하고, 자, 요 밑에는 반도체 고속도로가 민자로서 연결된다는 그런 L자형 반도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정부도 반도체를 국가 핵심 사업으로 인식하고 반도체 육성에 더욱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세액공제 확대, 투자 등 제도적 뒷받침을 강화하는 게 핵심인데, 지난 이월 국토부에 따르면 반도체 산업단지를 관통하는 사십오 번 국도의 이설 확장 사업 또한 상반기 중 턴키 방식으로 발주될 예정입니다. 자, 첨단 반도체 클러스터를 잇는 광역교통망, 자, 여기 나와 있는 제이 순환고속도로 물론이고 영동고속도로, 그리고 세종포천고속도로의 좌청룡에는 삼성반도체, 우청룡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서는 아주 멋진 광역교통망이 나와 있습니다. 앞서 반도체 연구개발 알앤디 및 시설 투자에 대한 세액공제 기간 연장과 공제율 상향을 골자로 하는 케이칩스법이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조세 소위를 통과해서 기업 투자도 활기를 띨 전망입니다. 반도체를 포함해서 첨단 전략산업을 폭넓게 지원하기 위해서 오십조 원 규모의 첨단 전략산업 기금도 신설이 됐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용인시 처인구 일대의 대규모 반도체 클러스터. 자, 여기에는 원삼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동 남사에는 삼성 반도체가 들어선다는 겁니다. 업계에서는 티에스엠씨가 자리한 대만 첨단 산업의 구심점 신주과학단지처럼 반도체 개발의 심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주과학단지에는 십삼 점 칠 평방킬로미터 규모의 종사자가 약 십칠만 명, TSMC 반도체 팹 여섯 기 등이 운영 중이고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용인의 투자 규모, 즉 팹 열 기와 유사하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어, 건설 현장이고요. 부동산 관계자는 반도체는 기술, 자본, 인력이 유기적으로 맞물리하는 정밀 산업인 만큼 정부와 민간의 합심이 중요한 시점이라면서 용인시 처인구를 비롯해서 주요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서는 지역은 글로벌 기술 패권 전쟁의 최전선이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자, 용인 에스케이 반도체 클러스터 원삼을 얘기하는 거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를 얘기하는 겁니다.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로 이어지는 사십오 번 국도 옆에 자리를 잡았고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으로 이어지는 국지도 오십칠 호선과도 연결되어 있어 양대 반도체 클러스터 접근성이 아주 뛰어나다는 겁니다. 동탄 이 기 신도시를 잇는 국지도 팔십사 호선은 현재 공정률 칠십 퍼센트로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개통을 앞두고 있어서 동탄 내 학원가와 인프라 이용도 편리해집니다. 부동산 관련 업계에 따르면 반도체 프로젝트로 인한 고소득 인구 유입과 광역교통망이 확충이 맞물리면서 용인 일대의 미래 가치가 한층 공고해질 것이라고 하면서 특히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가 연이어 공급되어 있는 만큼 주거 인프라와 시세 안정 효과를 모두 기대할 수 있어서 수요자의 관심이 꾸준히 이어질 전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투자연구소는 용인 토지 투자와 안성 토지 투자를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그 연구소인 만큼 용인 안성 토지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용인시 처인구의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과 여기 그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 이백이십육만 평에 관련된 내용을 어, 정리하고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용인시 처인구의 부동산 가치, 향후 가치는 반도체로 인해서 엄청난 지가 상승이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